안녕하세요. 깨비깨비 김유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조보살입니다.
오늘 조보살과 같이 함께 하는데요. 여러분들, 조보살 누나 급살 맞은다고 그러잖아요.
네네. 예,
천하의 재수 없죠.
예, 음, 예.
솔직히 마음 아픈 얘기잖아요. 근데 그건 미리 알 수 있을까요, 누나?
음, 꿈에 그 징조가
본인이? 아니 근데 그거를 본인이,
나는, 아니, 꿈을 꾸면, 우리 손님들은 꿈에서, 어, 꿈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아는 사람이 사고가 났다. 크게 뭐,
아, 그, 아니 그게 아니고 본인이, 아니 본인 사고 나는 본인이 알 수 있으면 갔겠어요.
나- 내가?
어디를? 안 갈 거 아니야.
음, 음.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들이 알 수 있을까요?
아, 우리 무당이?
그럼.
음, 직위를 받을 것 같아. 쉽게 말하면 어떤 표적을 받을 것 같아.
근데 표적을 받는다고 해서 어디, 어, 언제 어디서 죽는다는 말은 할 수 없잖아요, 솔직히.
나도 모르죠.
저도 그런 적은 없기 때문에 제가 아는 사람들이 급살에 맞아서 급살, 급살 맞았다고 하죠.
음,
그래서 죽은 사람들이 조금 있어요. 제가 유튜브에도 씹으렸지만 있어요.
음,
근데 제 친구는 급살 맞기 전에 삼 일 전인가? 사 일 전에 만났으니까 죽기 전에 정말 펑펑 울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거는 여러분들 그, 저는 저도 이런 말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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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안 좋은 사람들이 오잖아.
음,
그럼 우리 언제 우리가 언제 몇 월 달은 정말 조심하란 말은 하지만 몇 월 며칠을 꽂아주진 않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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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몇 시까지 꽂아준 사람은 없을 거예요.
음, 음,
근데 갑자기 기도하다가 뭐가 안 좋다 그래서 말해서 갑자기 전화를 해서 거기 뭐 너가 보였는데 뭐 그렇게 말할 수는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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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잖아. 저 같은 경우 그런 적이 있었어요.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뭔 사고가 났다고 해서 전화를 했는데, 근데 그때 사고가 났었어.
음, 음,
근데 뭐 죽을 사고는 아니었으니까 상관없지만 뭐 그런 적은 있었고, 너 오늘 조심해, 뭔 일이 있다고 그래서 그런 적은 있지만, 우리가 손님으로 왔을 때 그냥 점으로 왔을 땐 그런 적은 없었거든요, 솔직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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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제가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인명은 제천일까? 어떻게 생각해요?
나도 그 정확하게는 모르겠어. 인명재체니까. 급사도, 음, 내가 급사를 맞, 맞아서 죽을 거라 누가 생각하겠어, 솔직히 말해서. 안 그렇겠어요?
근데 많잖아요, 생각보다. 교통사고 나서 가는 것도 우리 급살 맞잖아요. 얼마나 마음 아파.
맞아.
사고 나서 또 사고 나서 또 이렇게 되는 사람도 있으니까.
음, 무슨 일이고.
음, 그건 막을 수 없을까요?
어, 음.
글쎄, 막을수.
그냥 갑자기 이런 여러분 저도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음, 나도 궁금하다. 나도 솔직히 말해서 궁금하다. 사람이라. 내가 신이 아니잖아, 솔직히 말해서. 그죠?
그쵸.
어. 막을 수 있는 거는 내 사주팔자다, 솔직히 말해서 급살을 어, 한다는 사람이 사주팔자에 들어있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래?
있잖아요. 점사보다가.
난 몰라. 그런 말 잘 안 해. 그리고 난 웬만하면 그런, 그런 얘기 다 하지도 않아.
아니, 그다. 그런 사, 그런 사주가 있단 말이야. 근데 내가 말하기는 참 힘들지. 응?
기분 나쁠까 봐 말 안 해, 난.
어쨌든 간에 나는 근데 말을 하든 안 하든 나는 말은 하겠어. 근데 음, 정확하게 이 사람이 언제 언제 급사를 하겠다는 말이 내 입에 잘 안 나와, 솔직히 말해서.
난 급살은 내가 맞춘 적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나도 없어.
근데
없는데.
어, 그 옛날에 그, 그분이 내 연희동 살 때 하는데 뭐야 이게 배 따로 배 배에다 보니 그거 뭐 배에서 죽었는데 뭐 그거 나온 거야. 근데 그 남자 그 조카인가 그, 그 거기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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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옛날에 배 사고 죽은 거야.
음,
그래갖고 내가 그때 놀란 적이 있는데 그런 적은 있지만 사고 나서 죽은 거는 맞춘 적은 있지만 그건 없는데 뭐.
음. 연금 아시네. 왜 이렇게 무서운지 몰라. 나도, 나도 사람이라.
근데 어차피 사람 다 죽어요, 여러분들.
아, 죽죠. 오늘, 우리 무당도 오늘 있다가 갑자기 죽을 수 있잖아. 뭐 무당도 급사할 수 있잖아.
뭐 난 그런 게 그런 거 무서워하는 애는 아니니까 상관도 없지만 난 별로 내 친구들 다 겁내던데 별로는 안 무서워서.
난 무서워. 나는 무서워. 너무 무서워.
여러분들 그거는 어떻게 우리가 굿한 적은 있어요. 얘기 봤었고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걸 마음 한다고 해서 근데 그게 막았는지 안 막았는지 모르죠. 그 사람이 굿해서 안 죽은 건지 어 그건 어떻게 우리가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거잖아요.
음, 맞아.
그렇기 때문에 뭐 어차피 증인이 있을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뭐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 뭐든지 자기가 그냥 저희가 하고 싶은 말은 자기가 우리가 가실 때, 우리가 아파서 가실 때 보면 누가 보인다고 하잖아요.
음, 음,
아까 우리 조보살님이 말했던 것처럼 꿈에서 내가 기분이 찝찝해, 오늘 어디 가기로 했는데 찝찝하고 그러면 그때 그냥 침태태태 부르고 그 약속을 어기세요.
네. 음, 음, 음. 그렇지.
그게 제일 낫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보시는 분들 생각보다 나이 드신 분이 많이 봐요.
음,
젊은 애들 안 봐요, 솔직히.
음,
난 내가 나이 먹은 줄 알았더니 육십, 칠십 대가 제일 많더라고. 팔십 대도 봐.
음, 음,
근데 여러분들 그게 제일 나아요. 내가 찝찝하면 그걸 피하는 게 정답이고 꿈자리가 더러우면 그걸 피하세요.
음,
그럼 되는 거야. 그게 돈 안 들어간 방법이고 어떤 분들은 무당한테 안 좋은 얘기만 들으러 오는 사람도 있잖아.
음, 맞아요. 음, 음,
그걸 조심하려고. 별 사람에 좋은 얘기만 들으러 오는 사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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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좋은 얘기하면 눈깔이 막 흔들리는 년 있어.
음, 음, 음,
조, 졸라 짜증내는 년 있어.
음, 음,
미친년이야. 그럼 무당한테 좋은 얘기 별년 다 봤어요, 여러분들.
음.
근데 여러분들 자기가 뭔가 찝찝하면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우리 조보살님이 할 말씀.
음, 그 급사는 어떤 맞고 가자. 뭐, 뭐 무슨 나는 무슨 말인지 뭐
그래서 저거겠죠. 쉽게 말하면 홍수백이라도 삼주풀이 하는 거겠죠. 그리고 굿하는 거겠죠. 막자는 거잖아. 살을 막자는 거잖아.
어, 그런 건 이제 하는 사람이 하는 거겠지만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실을 모르는 거는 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말한 건 내가 그랬잖아. 기분 더러우면 약속 취소하라고. 집구석에 있으라고. 아니 집구석에서 합선돼서 죽을 수도 있네.
맞아. 나 그걸 그거 아니 모르는 거야. 그것을 우리가 지금 얘기를 하는 거잖아. 말씀드리는 거잖아. 솔직히 거꾸로, 거꾸로 하는 건데.
그러니까 그래도 거꾸로 가는 게 낫겠죠. 이왕이면. 뭐 destination에서 죽을 사람은 죽는다고, 여기서 안 죽으면 딴 데서 죽는다고 하지만 그건 영화일 뿐이고 현실에서 그런지 저도 모르겠지만 뭐 운명이란 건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운명이 정해져 있던 뭐하러 무당한테 와?
음, 음,
그렇지 않겠어요?
그렇겠죠. 어, 그렇겠죠.
운명이 너 몇 월 달에 죽을 거고 나 몇 월 달에 잘 될 거고 그러면 다 정해져 있다면 뭐하러 점을 보아요?
음, 음,
볼 필요 없잖아요.
음, 음,
철학도 마찬가지야. 모든 게 다 정해져 있는데 뭐하러 인생을 내가 고생하면서 뭐하러, 안 좋을 건데 그냥 쉬고 있지?
음, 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인생은 바뀌는 거예요.
음,
무당이 뭐 하는 말이 씨부리는 게 정답도 아니지만 인생은 내가 정말 노력하면서 엎어주고 젖혀주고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맞아. 찝찝하면 하지 마세요, 그냥.
그쵸. 그리고 여러분들 인생명은 제천이라고 하지만 그건 예전의 말이에요, 여러분들.
음, 음, 음,
인생은 내가 돈 쓰고 얼마만큼 건강을 검사하시고 내가 몸을 챙기냐에 따라 팔십 살까지 살 사람 구십 살까지 사는 거고, 그렇잖아요.
음, 음, 맞아.
요새 아픈 사람도 겁나 많아요. 저도 요새 이제 희귀병이 와서 이제 진단받으러 가지만 여러분들 모든 게 정해진 게 아니고 다 뭐 생활하다 보면, 제가 라면을 누나 한 그릇을 못 먹어, 한 개를 못 먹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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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도 한 그릇 못 먹어.
아니 그게 아니고 나 라면 겁나 잘 먹는데 라면만 안 들어가요.
음, 음, 음.
근데 그런 것처럼 그것도 건강에 적신호가 오면 라면이 안 들어가요, 여러분들. 그런 거 다 있어.
맞아, 있어.
음, 안 좋은 게 인스턴트는 안 들어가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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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
그래서 제가 만들어 먹거든요. 그런 것처럼 자기가 알 수 있어.
음, 음, 음,
인명은 제천이 아니고 인명은 내가 만들어가는 거고 내가 바꿔가는 거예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뭐 건강 많이 하고 뭐 약 중독될 필요는 없지만, 우리 조보살 누나는 뭐 오래 살려고 막 그러던데 겁나던데.
음. 나는, 나는 오래 살고 싶어. 급사 맞고 싶지도 않고,
검사 안 받으면서 어떻게 오래 살아?
아, 급살을 안 맞고 싶고,
음, 그렇게 재수없는 년이겠어 누나?
아유, 모르죠. 아무도 사람이라.
그건 아니지.
음, 어쨌든
오래오래 사세요, 누나. 똥 지랄 때까지 살아야지.
나 오래 살고 싶은데, 음,
여러분들 인생에 정답은 없어요. 그 답을 찾아가는 거죠.
맞습니다.
모든 인간은.
네네.
옳고 그름은 지나봐야 하는 거지 지금은 아무도 몰라요. 이 말이 정답인지 저 말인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죽고 나면 알겠죠.
음, 음,
죽을 때쯤 되면 알겠죠, 여러분들.
음.
그것처럼 인생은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어떤 거든지 하기 나름이고 우리가 원래 오엑스, 오엑스의 길에서 가는 거잖아. 이게 맞을까 저게 맞을까.
예, 맞아.
무당도 마찬가지잖아요.
응, 맞아.
그거로 길로 가다가 보니까 삼천포로 빠질 때도 있고 저쪽으로 갈 때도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또 건강하시고.
음, 음, 음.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조금 이상하다 싶으면, 음, 비켜가십시오.
어떻게 비켜가?
아니, 무당만 아나. 일반인도 알아요, 느낌으로.
여, 영검하신 우리 조보살님한테 여기 전화번호 올라갈 거니까 여러분들 조보살님한테 찾아가 보세요. 우리 조보살님은 조금 무섭지 않을까?
안 무섭습니다.
옛날엔 졸라 무서웠는데
안 무섭습니다.
<laughs> 여기는 조금 직설적으로 말하시는 분이 전 돌려서 말하는 분이라서 사람이라서 완전 다르죠.
자기하고 나하고 틀리잖아.
우리 구탈 때 보면 졸라 무섭잖아.
음.
나쁜 얘기만 하잖아. 옛날에 내가 그랬잖아. 내 옛날 애동 때 졸라 안 좋은 얘기만 했어.
아, <laughs> 음,
근데 누나가 막 졸라, 누나는 졸라 무섭게 할 거야. 나는 좀 웃으면서 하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완전 상반된 생각이지만 여러분들 세상에 무당도 많고 손님도 많은 거지만 뭐 알려 숨겨진 무당이잖아요. 우리 조보살님은 숨겨진 보살이니까 우리 숨은 늙은 조개네요.
예, 음.
늙은 진주구나. 조개가 아니고.
아, 저기라마.
흑진주라고 해야겠다.
<laughs> 맞아.
흑진주.
응, 응.
흑진주. 흑진주니까 여러분들 많이 찾아봐 주시고 유튜브 채널 옛날 거 있는데 여러분들 조보살님 많이 궁금하시면 나중에 댓글을 써주시고 전화 문자 주세요. 여러분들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오늘도 부자 되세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